캘리포니아 확진자 수가 안정적인 감소세를 보이면서 주지사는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엄격한 방역 조치를 조건으로 미용실과 체육관의 영업 규제가 일부 완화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내에 또다시 악의적인 코로나 소문이 나돌고 있습니다. 타운 내 한 대형 마켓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엘에이 한인회 수석 부회장이 차기 회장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선관위조차 구성되지 않은 시점에서 그 배경을 두고 부정적인 얘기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후보와 트럼프 대통령이 격전지 여섯 개 주에서 접전을 펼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반적인 지지도는 바이든 후보가 우세한 상황이지만 승부를 속단할 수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대형 냉장고에 들어갔던 칠십 대 한인 어르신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특별한 외상이 없어 타살은 아닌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네, 엘에이 한인타운 내의 한 대형 마켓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다. 이런 소문 한때 나돌았습니다. 하지만 거짓 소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악의적인 소문은 민사 그리고 형사적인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 관련 소식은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새로운 코로나 방역 지침을 현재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확진자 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미용실 그리고 체육관의 영업 금지 조치가 완화될 수 있을 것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 신규 확진자 감소세로 새로운 코로나 가이드라인을 발표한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오는 금요일 새로운 코로나 방역 지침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검토 중인 새 가이드라인은 일부 비즈니스 영업 완화에 대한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행정명령으로 실내 영업이 금지됐던 업소들의 영업 규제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업주들의 반발이 잇따랐던 미용실과 이발관, 그리고 체육관 등의 영업 규제가 완화될 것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을 닫는다고 해서 더 위험하고 덜 위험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좀 조심해야지. 오픈을 해갖고 조심을 해야지.
엄격한 방역 규제 속에 부분적으로 실내 영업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앞서 체육관과 미용업계 업주들은 실내 영업 재개에 대해 불공평하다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한국 이발소가 지금 여기 타운에 한 두 군데는 아예 세 군데 정도 아예 문 닫고 우리는 야외 할 수가 없어요. 밖에서. 이 날씨 더워가지고 밖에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일부 업주들은 실내 영업 금지 명령으로 생계 유지가 힘들어 벼랑에 몰린 상황. 업주들은 이번 새 가이드라인 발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네, 엘에이 한인타운 내의 한 대형 마켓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다. 이런 소문이 오늘 오전 나돌았습니다. 마켓 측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며 황당하다는 반응까지 보였습니다. 악의적인 소문은 형사, 그리고 민사적인 책임을 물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김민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후 엘에이 한인타운 내 한 대형 마켓의 모습입니다. 평소처럼 장을 보는 사람들로 분주합니다. 오전 한때 이 대형 마켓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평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마켓이어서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자칫 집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높은 곳입니다. 이에 따라 마켓 측은 모든 종업원들을 대상으로 확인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확진자가 없는 것으로 확인했다고 마켓 측은 밝혔습니다. 결국 확인되지 않은 악의적인 소문이었습니다. 일부 한인들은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 큰 불안감까지 나타냈습니다.
일단 그런 오보가 나왔으면은 내가 볼 때는 빨리 액션을 취해가지고 조치를 빨리 취하시는 게 예, 그게 바람직하지 않냐. 소비자들이 불안을 느끼지 않고 마음 편하게 어, 이용할 수 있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마켓 측은 악의적인 소문은 큰 피해를 불러올 수 있다며 한인 사회의 경각심을 강조했습니다. 민사는 물론 형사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도 강조했습니다.
소문이 일단 나가면 누구에게나 다 피해가 크고요. 맨 처음에 나간 소문이 효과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거를 없애려면은 몇 배로 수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소문을 낼 때 도덕적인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인 사회 내에 확인되지 않은 악의적인 소문이 아직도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김민우입니다.
네, 가을학기 개강 이후에 코로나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하고 있는 각 대학들은 강경한 징계 조치를 잇따라 취하고 있습니다. 모두 오백육십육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앨라배마 대학교는 즉각 방역 규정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일부 대학교는 마스크 착용이나 거리두기를 지키지 않은 대학생들에게는 정학 처분 같은 강력한 징계 조치를 내리고 있습니다. 미 전국 대학 캠퍼스에서는 모두 이만 삼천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미국 정부와 공동으로 코로나 백신을 개발 중인 바이오업체 모더나가 노인층을 대상으로 한 최근 임상시험에서 고무적인 결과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모더나는 오십 대 중반에서 칠십 대까지의 성인을 대상으로 한 시험에서 이십여 명 모두에게서 중화 항체와 T세포가 형성된 사실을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임상시험 참가자에게는 회복된 감염자보다 더 많은 항체가 형성됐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모더나는 지난달부터 삼만여 명 규모의 마지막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인구조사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지역, 바로 엘에이 한인타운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인구조사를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방문조사조차 여의치 않은 지역이 바로 엘에이 한인타운 지역입니다. 인구조사 왜 참여하지 않은지 그 이유를 취재했습니다. 이재린 기자입니다.
가가호 방문에도 문조차 열어주지 않거나 바쁘다며 문전박대하는 경우가 많다. 연방 센서스 조사원들은 한인 가정을 방문해 조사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게 가장 힘들다고 말합니다. 정부 관계자라는 설명에 문전박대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정부 기관하고 딜하는 거에 있어서는 특히 미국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그런 거부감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나는 안 해도 돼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나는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응답을 거부하는 사례도 많습니다. 센서스는 거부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며 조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정확해야 되는 게 생명이기 때문에 어, 아무런 그 부작용이 없으니까 또 나한테 해가 되는 게 없기 때문에 가능한 한이 아니라 꼭들 그 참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방 센서스국 인구조사원은 아직까지 조사에 답하지 않은 가정들을 직접 방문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내 인구조사원만 만 이천 명에 달합니다. 센서스국은 인구조사에 참여할 때까지 조사원의 방문은 계속될 거라며 하루빨리 응답해 줄 것도 강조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재린입니다.
네, 지난달 캘리포니아주의 주택 모기지 연체율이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이 가운데 석 달 이상 연체한 악성 비율도 삼 점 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영업을 중단한 사업체들이 크게 증가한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 전국의 연체율 육 점 구 퍼센트에 비하면 캘리포니아주는 양호한 수준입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하겠습니다. 내년부터 임기가 시작되는 차기 엘에이 한인회장 선거에 현 수석 부회장이 오늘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두세 명의 다른 인사들도 현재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차기 회장 출마를 공식 발표한 데이비 최 현 엘에이 한인회 수석부회장. 현재 한인회의 시스템을 계승하고 주류사회로 외연을 더욱 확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인회에 이사가 된다든지 장을 맡는다든지 하는 것은 누구보다도 우리 한인 사회를 사랑하는 열정, 사명감, 그리고 몸으로 움직이는 기동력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최 수석 부회장은 당선된다면 일 세와 이 세 간 원활한 소통을 이끄는 역할에도 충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인들의 정치력 신장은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봉사하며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 년 동안 우리 한인 커뮤니티는 엄청난 정치력 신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인사회 일부에서는 최 수석 부회장의 갑작스런 출마 발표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조차 하기 전에 출마를 발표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한인회장 출마 발표는 선관위가 공식 출범한 이후 이뤄진 점을 지적했습니다. 혹시나 현 삼십사 대 한인회가 삼십오 대에까지 영향력을 미치려는 시도가 아니냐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더구나 엘에이 한인회는 다음 달 초 선거 방식을 논의하는 정관개정위원회 개최를 앞두고 있습니다. 차기 회장 선거가 십일월 내 치러질 것으로 예상하면 선관위 구성은 적어도 구월 중순까지는 끝나야 합니다. 다가오는 삼십오 대 한인회장 선거에는 최 수석 부회장 이외에도 두 명 이상의 한인 인사들이 출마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네, 위스콘신주 커노샤 카운티의 흑인 시위가 더 격화되고 있습니다. 총격이 발생해 두 명이 숨지는 안타까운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김윤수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현지 시간 어제 자정쯤 미국 위스콘신주 커노샤의 시위 현장. 시위대 사이로 한 백인 남성이 총을 들고 뛰어가더니 총성이 여러 발 울립니다.
He shot that guy in the stomach. People are getting shot all around us.
이 총격으로 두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쳤습니다. 흑인 남성 블레이크에 대한 경찰의 과잉 총격에 항의하는 시위가 격화되면서 시위대와 자경단으로 보이는 무장 남성들 사이에 총격이 벌어진 겁니다. 경찰은 총격 용의자로 열일곱 살 백인 청소년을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격렬해지는 시위에 비상사태까지 선포되는 등 상황이 심각해지자 트럼프 대통령은 주 방위군 투입을 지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윗을 통해 약탈과 폭력, 무법을 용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단호한 대응으로 진행 중인 공화당 전당대회에 대한 악영향을 차단하고 지지층을 결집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Thank you very much. We make it possible to have this great.
시위 지역의 한인 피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에 틀렸어요. 분도 소장이에요. 유리가 다 깨져버렸어요. 창이 다 깨지고 파는데 거기가 틀렸어요. 또는 다 틀어가 버리고 그 건물이 전소돼 버렸어요. 폭삭 다 주저앉았어요.
로스앤젤레스와 시애틀 등 미국 각지로 항의 시위가 번지고 있어 제이의 플로이드 사건이 될 조짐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윤수입니다.
네, 위스콘신 시위대에 총격을 가한 십 대 백인 청소년이 오늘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시위가 발생했던 커노샤에서 십오 마일가량 떨어진 일리노이주 앤티오크시였습니다. 경찰은 올해 열일곱 살의 칼 리튼하우스에게 일단 일 급 살인 혐의를 적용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리튼하우스가 시위대에 맞서왔던 자경대 소속이라는 사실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네, 계속하겠습니다. 조 바이든 후보와 트럼프 대통령과의 지지율, 격차는 여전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격전지 주에서는 허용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보도에 전영훈 기자입니다.
오는 십일월 대선의 승자를 결정할 경합주 여섯 곳, 플로리다와 펜실베니아 그리고 미시건주가 우선 꼽히고 있습니다. 또 노스캐롤라이나와 애리조나 그리고 위스콘신주도 승부를 쉽게 예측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는 경합주 여섯 곳에서 민주당 조 바이든 후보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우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만 동률을 기록했고 나머지 다섯 개 주는 바이든 후보가 우세를 보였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애리조나 이 점 이 포인트, 그리고 위스콘신에서는 삼 점 오 포인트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에서는 삼 점 칠 포인트, 그리고 펜실베니아에서 오 점 오 포인트를 앞서가며 박빙의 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격차는 삼 점 칠 포인트 정도로 초박빙 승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조 바이든 후보는 현재 전국 지지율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을 칠 포인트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여러 여론조사를 종합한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의 전국 지지율은 바이든 후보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트럼프 대통령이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네, 전반적인 여론조사에서는 조 바이든 후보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상당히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엠비씨 방송과 월스트리트저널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바이든 후보의 지지도는 트럼프 대통령보다 구 퍼센트나 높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경제정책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무려 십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 경제정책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는 확고한 것으로 해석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네, 대형 냉장고에 들어갔던 칠십 대 한인 어르신이 오늘 새벽쯤 숨진 채 발견됐다고 합니다. 경찰은 특별한 외상이 없는 점으로 미뤄서 타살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무더위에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